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 힐링마을입니다. 물은 다 똑같지 않나요? 수돗물보다 생수가 더 좋겠죠? 정수기 물은 정말 안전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에 대해 궁금해하십니다. 하지만 의사 입장에서 보면 물의 종류마다 몸에 미치는 영향이 조금씩 다릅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어떤 물을 마시는지 정수기물, 페트병, 생수, 수돗물의 차이와 가장 건강한 물의 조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물, 단순한 수분이 아니다. 물은 단순히 목을 축이는 용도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혈액순환, 체온 조절, 노폐물 배출, 세포대사 등 모든 생명활동의 기본이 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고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기 쉬워서 물의 질과 섭취 습관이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물의 종류와 특징. 오늘 비교할 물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일. 수돗물, 이. 정수기물, 삼. 페트병 생수, 사. 약알칼리수 미네랄수. 이 네 가지가 각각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수돗물, 깨끗하지만 불신이 많은 물. 한국의 수돗물은 세계적으로 안전한 편입니다. 염소 소독, 정수시설, 잔류염소 검사 등 철저한 관리 덕분이죠. 장점. 정부가 수질을 관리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전합니다. 미네랄이 자연적으로 남아있고 저렴하고 환경 부담이 적습니다. 단점. 염소 냄새나 금속 냄새로 인해 불쾌감을 일으키고 오래된 배관이나 저장 탱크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정수시설 자체는 깨끗하지만 가정의 배관이 오래된 경우가 많아요. 아침 첫물은 삼십 초 정도 틀어버리고 마시는 습관이 좋습니다. 정수기물은 편리하지만 관리가 생명입니다. 정수기는 수돗물을 걸러 깨끗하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하지만 정수기 내부 필터나 탱크는 세균 번식의 위험이 가장 큰 부분이기도 합니다. 장점. 염소 냄새 제거, 맛이 부드럽고 깔끔. 냉온수 즉시 사용 가능. 단점. 필터 관리가 안 되면 세균 오염 가능. 장시간 방치 시 세균 수가 생수보다 많을 수도 있음. 정수기 필터는 최소 삼 개월, 많으면 육 개월마다 교체해야 합니다. 청소 안 한 정수기는 깨끗한 물이 아니라 세균 배양기가 됩니다. 페트병 생수 편리하지만 생각보다 변수가 많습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생수, 하지만 산에서 나오는 깨끗한 물이라고 믿기엔 오해가 있습니다. 장점. 정수 상태가 일정하고 이동 중 마시기 편리하고 미네랄이 일정량 포함된 경우도 있습니다. 단점. 고온 보관 시 플라스틱에서 미세화학물질, 비스페놀 에이, 미세플라스틱 용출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생수는 물맛이 변질됩니다.
환경오염 문제, 플라스틱 폐기물. 페트병 물은 실온에 두지 말고 냉장 보관하세요. 여름 차 안에 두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약알칼리수, 미네랄수는 건강 트렌드지만 과신 금물. pH 팔 점 오 알칼리수, 미네랄워터 같은 제품들, 광고에서는 건강에 좋다고 하지만 실제 의학적 근거는 제한적입니다. 장점. 위산이 많은 사람에게 일시적인 속 편함 효과. 미네랄 함량이 일정 수준 포함. 단점. 과다 섭취 시 전해질 불균형 유발 가능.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피해야 합니다. 알칼리수가 만병통치수는 아닙니다. 깨끗한 중성 수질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시니어 큐 앤 에이. 수돗물 끓이면 더 안전해지나요? 네, 대부분의 세균은 끓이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염소 냄새는 강해질 수 있고 금속 이물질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관 상태가 불안할 때만 끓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수기 물도 끓여 마셔야 하나요? 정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했다면 끓일 필요 없습니다. 다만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았던 정수기라면 첫 물은 버리고 끓여 마시는 게 안전합니다. 페트병 생수는 얼마나 두고 마셔도 될까요? 개봉 후 이십사 시간 이내가 가장 안전합니다. 실온에 두면 세균이 늘어나므로 개봉 후엔 냉장 보관하세요. 알칼리수는 정말 피로에 좋나요? 일시적으로 상쾌함을 느낄 수 있지만 체내 산, 염기 균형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즉 건강한 사람에게는 필요 없고 신장 질환자에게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물. 여러 의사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좋은 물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깨끗함, 세균, 미세입자, 염소 냄새가 없는 물. 중성 pH 칠 전후, 너무 산성이나 알칼리성 아닌 물. 적절한 미네랄, 칼슘, 마그네슘 등 미량 포함. 매일 신선한 물, 장시간 방치하지 않은 물. 의사 추천 습관. 수돗물을 깨끗한 정수기로 거른 후 아침에 틀어낸 첫물은 버리고 하루 일에서 일 점 오 리터를 천천히 나누어 마신다. 언제 어떻게 마시는 게 좋은가? 아침 기상 직후 하루의 순환을 깨우는 첫 한 잔 체온보다 약간 미지근한 물. 식사 삼십 분 전. 위액 희석을 피하면서 소화 준비에 도움. 산책 중간 운동 후. 땀으로 잃은 수분 보충. 잠들기 전. 딱 한 모금만 드세요. 과도한 수분 섭취는 야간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자 수분 섭취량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심부전 부종 환자의 경우 과도한 수분 섭취는 심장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환자는 생수보다는 정수기 중성수 추천. 깨끗한 물을 마신다고 해서 건강이 자동으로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물은 균형 잡힌 식사, 운동, 수면과 함께할 때 진짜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수기, 생수 모두 관리되지 않으면 오히려 위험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물 한 잔에도 건강의 차이가 있습니다. 수돗물, 정수기물, 생수 모두 장단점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깨끗한 물을 꾸준히 적정량 마시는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아침 한 컵의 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과 세포를 깨우는 최고의 건강 비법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